안녕하십니까? 직장 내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 강사 김준기입니다. 강의를 통해 여러분과 귀중한 만남의 시간을 갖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경기도 인재개발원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장애인 고용의 편견을 없애기 위한 직장 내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은 장애의 정의와 유형, 장애인의 인권, 차별금지와 편의제공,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과 관련된 법과 제도, 그 밖에 직장 내 장애인 인식개선에 필요한 사항을 교육하도록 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장애인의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과 관련된 재미있는 법과 제도에 대하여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수강으로 여러분은 장애인 고용촉진과 직업재활에 관한 법과 제도의 배경과 변천과정, 그리고 장애인 의무고용제도와 경기도의 장애인 고용정책에 대해 잘 아시게 될 것입니다. 강의 순서는 장애인 고용촉진법, 법제정의 역사적 배경과 변천과정, 장애인 의무고용제도, 경기도의 장애인 고용정책 순입니다. 먼저 장애인 고용촉진과 직업재활에 대한 법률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법이 대표적입니다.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법은 약칭으로 장애인 고용, 고용법이라고 합니다. 본 강의에서는 가급적 약칭을 사용하겠습니다. 장애인 고용법은 장애인이 그 능력에 맞는 직업생활을 통하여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고용촉진과 직업재활을 꾀하는 것을 목적으로 천구백구십 년 장애인 고용촉진 등에 관한 법률로 시작하였습니다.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 장애인 기능경기대회, 고용의무와 부담금, 장애인 고용공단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고용법 제정의 역사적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사회발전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잘 아시죠? 네, 그렇습니다. 보통 사회발전 순서를 농경사회, 산업사회, 정보화사회 순으로 구분합니다. 사회의 시작과 끝점의 기준은 보는 관점마다 다르겠지만 우리나라의 경우 천구백오십 년, 육십 년대까지를 농경사회로 보기도 합니다. 이때는 가족 단위 경제활동이 주로 이루어져 장애인도 가족 내에서 어느 정도 역할을 하며 경제활동이 가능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대부터 급격한 산업화로 변모하면서 장애인이 경제활동으로부터 소외되기 시작하였으며 인권 문제는 조국 근대화라는 미명하에 거의 사치로 취급되며 언급하는 것조차 금기시되었습니다. 장애인의 일상적 생활은 오히려 이전의 농경사회 때보다도 불행한 시대였다고 할 수 있죠. 이러한 암흑기에서 장애인 복지가 변화하기 시작한 것은 유엔의 활약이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부터 거론되어 온 장애인 이슈가 유엔의 결의 및 권고로 만들어지면서 세계 각국의 뜻 있는 사람들과 위정자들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심신장애자 복지법 제정, 당시 보건사회부의 재활과 설치, 장애보장구 교부사업과 취업알선사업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이후에 장애인 복지에 대해 체계적으로 노력이 진행된 것은 팔팔 서울올림픽이 계기가 되지 않았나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특히 올림픽 해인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서울 장애인 올림픽 개최, 장애인 등록사업 전국 확대, 상속세 감면 등 굵직한 일들이 많았으며 이듬해인 팔십구 년도에도 자동차세 감면, 현재 한국장애인개발원으로 바뀐 장애인 복지체육기 설립, 장애인의 날 제정 등이 시행되었습니다. 이러한 발전 과정을 거치면서 비로소 천구백구십 년 장애인 고용 촉진 등에 관한 법률이 탄생하여 이듬해 시행되었고, 십 년 뒤인 이천 년에 대대적인 개정으로 현재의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번에는 장애인 고용법의 변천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일월 십삼일에 법률 제사천이백십구 호에 의하여 장애인 고용 촉진 등에 관한 법률이 처음으로 장애인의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과 직업안정 도모를 목적으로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이후 여러 차례 개정이 이루어지다가 이천 년 일월 십이일에 전부 개정되면서 현재의 법령 명칭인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으로 바뀌었습니다. 통상적으로 법이 처음 제정되면 일부 개정이나 전부 개정을 거치면서 수시로 내용이 바뀌는 것이 보통인데요. 현재까지 본 법령의 전부 개정은 이천 년에 한 차례 진행된 것입니다. 그만큼 이때의 법령의 내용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을 방증하는 것이지요. 전부 개정된 법의 주요 내용을 보면 기존의 법률이 주로 당시 노동부 주관으로 경증장애인의 고용 촉진에 비중을 둔 것인 반면 개정된 법은 보건복지부와 고용노동부가 함께 장애인 직업재활사업을 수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역사회 중심의 직업재활센터 설치, 중증장애인 직업재활과정 등을 강조하는 정책을 도모하게 된 것입니다.
법령의 명칭이 처음 제정 당시 장애인 고용 촉진 등에 관한 법률에서 전부 개정되면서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으로 바뀐 부분도 주목해 볼 만한데요. 제정 당시 명칭은 고용 촉진 등에 관한으로 고용 촉진 외에 몇 가지가 포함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천 년 전부 개정 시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로 바꾼 것은 고용 촉진에서 직업재활로의 발전을 전망하고 있는 것이라고 봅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장애인 고용사항을 권고에서 의무로 전환하였으며 한국장애인고용공단 명칭, 처벌 규정, 법의 항목 등이 변경 보강되었습니다. 이어서 장애인 의무고용제도입니다. 장애인이 비장애인에 비해 취업하기 힘든 것은 엄연한 현실입니다. 장애인의 고용을 촉진하기 위해 기업의 사장님 등에게 일정 비율 이상의 장애인을 고용하도록 법으로 의무화하여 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는 사장님에게는 부담금을 부과하고 성실하게 이행하는 사장님에게는 장려금을 지급해서 장애인의 고용을 촉진하기 위한 제도가 장애인 의무고용제도입니다. 의무고용률은 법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것이 국가, 지방자치단체 등은 본법으로, 민간사업주는 법 시행령으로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법률은 법, 시행령, 시행규칙으로 나뉘며 법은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의 의결을 거치고 시행령은 대통령령으로, 시행규칙은 각 부처의 부령으로 규정합니다. 아무래도 비중을 따진다면 법이 가장 무겁고 다음 순서가 시행령, 시행규칙이겠지요. 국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등의 고용률을 시행령이 아닌 법으로 정하는 것은 장애인 고용에 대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등의 사회적 책임을 강화하기 위한 의지가 담긴 것이 아닌가 합니다. 고용률은 이천이십 년 현재 민간사업주는 상시근로자 중 삼 점 일 퍼센트, 국가와 지방자치단체 등은 삼 점 사 퍼센트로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고용부담금과 고용장려금을 보시겠습니다. 부담금의 부담기초액과 장려금의 지급단가는 최저임금의 범위에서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상시 백 인 미만의 근로자를 고용하는 사업주에게는 고용 의무를 혹시나 이행하지 않더라도 중소기업의 부담을 고려하여 고용부담금의 납부 의무가 없습니다. 끝으로 경기도에서 시행하고 있는 장애인 고용 촉진 정책에 대하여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에서는 장애인 일자리 확충을 통한 사회 참여를 확대하고 민간 일자리 발굴을 지원하는 등 네 가지 분야의 고용 촉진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행 분야는 도서관 도우미, 택시 운전원, 스마트 산업 분야 직업훈련 등 분야가 다양합니다.
이것으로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 재활과 관련된 법과 제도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안 계십니까? 안 계시군요. 장애인 고용법은 장애인이 직업을 통하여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고용 촉진과 직업 재활 도모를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애정을 부탁드립니다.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화면 하단 연락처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